소호에 있는 Nike 매장에 왔다. 매장 안에 편하게 농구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니. 뉴욕은 뭐든 스케일이 큰 것 같다. 다양한 체형의 마네킹이 있어 신기하다. 한 화장실에는 남성, 여성뿐만 아니라 또 다른 성도 표현했다. 이처럼 뉴욕은 다양성을 존중하는 것 같다. 뉴욕은 정말 자유로운 분위기다. 저 사람에게 행복하냐고 물어보면 갑자기 노래를 흥얼거릴 것 같다. 카츠 델리카트슨이라는 유명한 맛집에 왔다. 많은 유명 인사들이 다녀간 흔적이 보인다. 음식이 나오길 기다리는 동안 옆 테이블에 앉은 아주머니와 대화했다. 아주머니는 뉴욕에 일하는 아들을 보러 오셨다고 한다. 잠시 후 아들과 남편이 음식을 들고 테이블로 오셨다. 나는 어쩌다 보니 그들과 같이 식사를 하게 되었다. 밥을 먹으면서 아주머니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셨다. 미국 가정집에 식사 초대를 받은 기분이 들어 좋았다. 여행 중간에는 잠시 쉬는 시간이 필요하다. 블루보틀 카페에서 푹신한 소파에 앉아 쉬었다. 핸드폰을 충전하고 노트북으로 남은 여정을 점검했다. 뉴요커들처럼 나도 같이 노트북을 하고 있으니 나도 뉴욕에서 일하고 있는 기분이 들어 좋았다. 차이나타운을 지나간다. 한국의 전통시장 같은 느낌도 든다. 그래서 그런가 차이나타운에 오면 마음이 편안하다. 뉴요커들 사이에 소문난 Adel's Famous Halal Food에 줄을 섰다. 기다리는 동안 너무 추워서 음식은 따뜻한 곳에서 먹고 싶었다. 락커펠러 센터 안에 테이블로 가봤지만 이미 사람이 앉아 있었다. 스타벅스는 외부 음식을 먹을 수 있다고 해서 거기로 갔다. 음식은 이미 식어버렸지만 그래도 맛있었다. 다음에는 춥지만 그냥 음식이 따뜻할 때 거리에서 빨리 먹어야겠다. 그게 뉴요커 스타일인 것 같다. 한국이 그리울 때면 Times Square에 방문한다. 전광판으로 뉴진스, LG, 삼성을 보면 한국이 그리운 마음을 달랠 수 있다. 오늘도 일찍 일어나 맨하튼에 왔다. 다크서클이 장난 아니다. 아침이라 거리도 조용하고 냄새도 없고 무서운 사람도 없기 때문일까. 오늘따라 특히 기분이 좋다. 나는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다. 그래서 뉴욕 증권거래소를 와보고 싶었다. 무티가 나는 세련된 건물일 줄 알았는데 엿스럽고 웅장한 건물이라 더 멋있다. 미국 주식은 어렵고 두려웠다. 그런데 이곳을 와보는 것만으로 미국 주식에 대한 두려움이 신기하게 사라졌다. 막연한 두려움이 있다면 그와 관련된 무엇이라도 경험해 본다면 그 두려움은 사라지는 것 같다. 뉴욕에 와서도 사랑이 뭘까 생각한다. 인생은 결국 사랑인 것 같다.
더 Drama Book Shop 서점에 왔다. 드라마, 영화 관련 책이 많다. 해리포터의 한 장면 같은 연출도 있다. 마치 영화나 드라마 촬영장에 와 있는 것 같다. 자리마다 콘센트도 있고 책도 가져와서 자리에서 볼 수 있다. 서점 안에 카페도 있다. 뉴욕에서 나만의 아지트를 찾았다. 나는 여행 가면 그 지역 도서관을 꼭 간다. 거길 가면 내가 현지인이 된 기분이다. 불금인데 남녀노소 모두 뭔가를 하신다. 장보고 쉬러 오신 아주머님도 계시고 춥고 배고파서 오시는 분들도 계신다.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그런가 경비 아저씨 physical이 되게 좋다. 평소 랄프로렌 브랜드를 좋아해서 랄프 커피는 꼭 마셔보고 싶었다. 바쁜 도심 속 아늑한 공간에 카페 트럭이 있다. 라떼가 유명하다더니 진짜 맛있었다. 야외 테이블에 앉아 커피를 마신다. 뒤에 꼬마가 비둘기랑 놀고 있다. 하필 비둘기가 나에게 온다. 그냥 일어나야겠다. 역시 뉴욕은 사람들에게 긴 여유를 허락하지 않는다. 카메라 저장 디스크를 사야 해서 가전제품 매장에 갔다. 계산해주시는 직원과 웃으며 small talk를 했다. 한동안 사람들은 나를 투명인간처럼 신경도 안 썼는데 이렇게 현지인과 소통하니 내 존재가 느껴졌지만 동시에 내 존재가 이곳에서는 특히 더 작게 느껴졌다.